현대시. 얘 원진이 왜 나갔어? 나가셨나? 자, 봅시다. 자, 시는, 시가 보통 세 편이 나오죠, 이렇게. 음, 현대시, 두 개 다 현대시고, 요거는 고전시가예요. 근데 이거 서은이는 이걸 다 맞았대? 서은이 잘, 잘 찍은 거야? 원래 잘 알았단 말이야.
네, 저, 저 하나는 찍었어요.
어? 하나는 찍었다고?
네,
그러니까 나머지는 실력이라는 거네.
네.
어, 자, 봅시다. 어, 우선 시는 오늘 좀 천천히 할게. 시는 그러니까 시가 구현하는 게 있어. 그래서 이거 좀 설명을 하고 할게요. 설명을 할게. 잠깐만. 이건 가장 이제 시의 가장 기본적인데 그 여러분 중학교에서 배웠죠? 아니 중학교 지금 시의 삼요소가 있죠. 시의 삼요소가 뭐야? 시의 삼요소 주제, 시의, 시의 주제가 뭐냐? 그 다음에 이미지 또는 이걸 회화라 그러죠. 회화. 회화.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운율이. 그죠? 이게 시의 삼요소야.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요, 요 주제가 내용이죠. 주제가 내용이고, 주제가 시의 내용이야. 그리고 이미지, 운율, 요 등등 해서 이게 뭐 시가 가지는 구조죠. 이제 요 두 형태가 시험에 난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주제는 그냥 있다 하고, 이미지는 뭐 시각적이냐, 공감각적이냐, 뭐 청각이냐, 이렇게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어, 그런 거죠. 근데 운율은 운과 율이 있는데, 예, 운, 운과 율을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운은, 운은 세 종류예요. 두운, 요운, 각운. 이거 뭐냐면 음악성이지. 머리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행시, 삼, 어, 우리 삼, 삼행시, 그건 두운이야. 머리에 운을 뒀다는 거야. 그 운이라고 하는 글자가 꼭 들어가야 돼. 자, 요운은 허리에 운을 두는 걸 요운이라 그래요. 허- 허리 요자죠. 거의 없어요, 요운. 각운이 많아, 각운. 각운이 이제 마지막 어, 다리 각자인데 꼬리에 예, 이제 운을 둔 거예요. 뭐 우리다, 우리다, 우리다 이런 식으로. 이 각운이 참 많습니다. 그다음에 율은 뭐냐, 율. 자, 율은 두 종류예요. 음수율, 음보율. 그래서 예를 들어 시조에 삼, 오, 사, 삼 하면 여기 삼, 오, 사, 삼의 음수야. 세 자, 다섯 자, 네 자, 어, 세 자. 그리고 음보는 뭐냐면 요거 한 덩어리, 둘, 셋, 네 덩어리. 이게 네 덩어리죠. 그러니까 네 덩어리. 그래서 음수, 음보 다 그런 개념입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내용인데 주제. 주제는 어떻게 구현하냐면, 자, 시적 화자의 시적 화자야. 시적 화자의 상황. 어떤 상황? 이 상황은 처지야, 처지. 어떤 처지 있지? 그다음 시적 화자의 정서. 어떤 감정이지? 또 시적 화자의 태도. 어, 태도. 어떤 의지. 그지? 의지지. 자세, 자세. 자세. 그건 의지야. 의지. 요 세 개가 구현되면, 요 세 개를, 요 세 개를 합치면 이게 뭐가 되냐? 주제가 돼. 이게 주제가 돼. 알았죠? 요 이제 아주 가장 기본적인 엑기스만 놓고 이제 다시 예, 우리 본문으로 가봅시다. 자, 자, 봅시다. 자, 이제 이제 거제, 유치한의 거제도 둔덕골이야. 어, 자, 봅시다. 거제도 둔덕골은 팔대로 내려온 나의 부족. 뭐, 조상님들이 살으신 곳이죠. 어, 이 사람이 이제 어떤 그 지역, 거제도라는 곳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제도라는 곳에 있으니까 뭐, 향토적이죠. 향토성. 자, 향토, 지방색이 있다는 것을 향토적이라 그래. 어, 적은골 안 다가솟은 삼방 삼비탈 알로 몇백 두락 조약돌 박토를 지켜. 조약돌 박토는 이제 그 거기 뿌리 박고 있는 근원을 얘기해요. 흙이니까, 흙이나 돌이니까. 말은 언제나 생겨난 그 외로움 안즘새 할머 할아버지 살던 집에 손주가 살고 할아버지 갈던 밭에 아들내가 갈고 배짜서 옷 입고 조약, 조약 써서 병 고치고 조약은 약을 만들어서 병 고치고 그리하여 세상은 허구한 세월 세대가 바뀌고 흘러갔건만 사시장천 늘, 어, 늘 벗고 섰는 뒷산 산비탈 모양. 그러니까 비유죠. 산비탈 모양처럼 어떻게 벗고 샀다는 건 뭐예요? 어, 굉장히 가난하게 살고 있다는 얘기죠. 두고두고 행복된 바람이 한 번이나 불어왔던가. 복된 바람은 없었다는 거예요. 늘 가난하게 살아왔다는 거죠. 시방도 신농. 신농은 뭐냐면 농사의 신인데, 그러니까 옛날 농사법이란 뜻이에요. 옛날 농사. 신농적 베틀 질삼하고 베틀의 질삼을 옷, 옷, 옷 해 입는 걸 얘기하는 거죠. 바가지 밥 먹고 갓난 것 대불고 톡톡 털며 사는 칠촌 조카 젊은 가수 며느리. 비록 갓 망건은 벗었을 망전. 갓 망건인데 이제 옛날 전통 옷이죠. 그런 옷 다 벗었을 망정. 호연한 호연지기라 그러죠. 호연지기. 큰 마음. 음, 음, 기풍 속에 새끼 꼬며. 자, 이 사람은 새끼 꼬며 이런 사람도 살고 시서와 천할로는 왕고모 때 왕고모 보며 이런 글 읽는 사람이고 가난뱅이 살림살이 견다 뿌리치고 만주로 간 일본을 뛰간 큰 젊은 종손이며 가난이 싫다고 도망간 사람, 이런 다양한 사람이 여기 살고 있다 이거야. 그러나 끝내 이들은 손발이 장, 장기처럼 닳도록 여기 살아. 그래도 여기 살았다는 얘기야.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살아도 여기 살아. 마지막 누에고치 되듯 애석도 모르고 살아생전 날새고 다니던 밤머리 부조의 냇가의 부조처럼 부조의 무덤가의 부조처럼 그러니까 그 조상들처럼 어, 어, 아 나도 이 부록에 나 이제 이 사람도 여기 나 부록 사십 세죠. 저기 시골에 와서 어, 슬플 줄도 모르는 이 골짜기 부조의 하늘로 돌아와 일출 나 해가 뜨면 농사 짓다가 죽으리 뭐 이런 어, 표현인 거죠. 자, 어, 그러니까 이 이제 여기서 가지고 있는 주제는 뭐냐? 자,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 이 사람은 시골에 내려왔죠, 그죠? 예, 시골에 내려왔어요. 시골에 내려와서 그리고 뭐 조상들을 보니까 거기에 적응하고 잘 살았어, 그죠? 예, 그래서 고향 둔덕골에서 어, 가난하지만 어질게 살고자 하는 의지야. 어? 예, 이런, 그러니까 요 정도로 알고 이제 여기 나오는 표현상 특징이나 구조나 음악성이나 뭐 음악성도 없지만 이런 것들은 문제를 보면서 추론해 가면 돼. 자, 이성부의 무등산. 자, 콧대가 높지 않고 키가 크지도 않아서 자존심이 강한 산이다. 산을, 산이 자존심 강하대. 뭐 의인법이죠. 기차 타고 내려가 보면 그냥 밋밋하게 뻗어있는 능선이 너무 넉넉한 팔로 광주를 그 품에 안고, 이 무등산은 뭐야? 광주를 팔로 안고, 끌어안고 있대요. 이것도 의인법이죠. 내 가슴 뛰게 하지 않느냐. 기쁨의 말이 없고 슬픔과 노임에 쉽게 저를 드러내지 않아. 그러니까 산이 가지고 있는 뭐예요? 의연함. 산이 가지고 있는 풍성함. 그죠? 어, 그런 걸 얘기하죠. <clears throat> 어, 길게 돌아 누워 등 돌리기만 하는 산. 예. 태어나면서 이미 위대한 죽음이었던 산. 무슨 가슴 큰 역사를 그 안에 담고 있어. 저리도 무겁고 깊게 잠겨 있느냐. 저 산이 입을 열어 말할 날이 이제 이를 저, 이를 것이고 저 산에 몸을 일으켜 나아갈 날이 이제 또한 가까이 오지 않았느냐. 저 산은 항상 어디에 한 구석 비어 있는 곳이 있어. 내 서울을 떠나기 하면 그것이 나를 반겨 맞을 것만 같다. 그러니까 뭐 이 산은 어떤 산? 이 사람은 지금 어디에? 무등산에 가서 무등산을 좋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주제는 뭐예요? 예, 무등산을 보는 그 풍성한 마음, 또 무등산의 듬직한 마음 이런 거예요. 그냥 그대로 아 주제를 굳이 쓰지는 말 않아도 되지만 이러한 배경이라고는 알아둬야 되죠. 그래서 어 이제 나에게 좋은 어, 힘을 주는 그런 무등산을 얘기하죠. 자, 이제 이 누항사가 여러분 이 누항사가 음, 여러분들에게 예, 고충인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인데 우리나라 말 같지도 않죠. 자, 박 <clears throat> 박인노라고 하는 사람 조선시대 사람이에요. 이걸 또 가사문학이라 그러고. <clears throat> 자, 그냥 이제 전체 이 누항이라고 하는 것은 누추한 곳, 궁핍한 삶, 뭐 이런 얘기예요. 어, 궁핍한 시골 사람의 노래. 이 박인노는 <clears throat> 임진왜란 때 통주사, 지금으로 치면 이제 함장이죠, 함장. 함장으로 나갔다가 이제 전쟁이 끝나고 돌아왔는데, 그래서 이제 옛날에 사대부라고 대우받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뭐 자기가 직접 농사를 지어야 돼. 그러니까 자기 직접 농사를 짓고 싶은데, 어, 농기계도 안 빌려줘. 그래서 이거를 아주 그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조선 후기에 어, 양반 사대부, 여러분 나중에 한국사 하면 이제 사대부의 몰락을 얘기, 몰락을 상징하죠. 자, 그냥 간단하게 봅시다. 와실에, <clears throat> 와실은, 어, 달팽이 집이야. 그러니까 뭐, 누추한 곳에 들어가 잠이 와서 누웠으랴. 잠이 와서 잠이 오겠냐 이거야. 왜냐면 농기계 빌리러 갔다가 완전, 어, 어, 대빵 맞고 왔거든. 북창을, 북쪽의 창을 비스듬히 앉아 새벽을 기다리니 무정한, 무심한 대승. 자, 이 대승은 어, 뻐꾸기인가 그래. 뻐꾸기는 내 한을 돕는, 내 한을 막, 내가 가슴 상처받은 마음을 막 돕는 도다는 뭐 이렇게 예, 예, 생각나게 한다는 거야. 자, 종조추장에 <clears throat> 이제 어, 종조추장은 어, 다 이제 한자인데 그런 거죠. 어, 이제 에, 저녁이 아, 밤이 다 새고 이제 뭐예요? 새벽이 도는 거야. 먼 데를 바라보니 즐기는 즐거운 농가에는 농가는 농촌의 노래야. 흥이 없어 들리는. 저 사람들 막 노래 부르는데 나는 그게 흥이 없어. 어, 왜? 예, 왜냐면 나는 세상 인심, 세정이야. 세상 인심 모르고 한숨만 그칠 줄을 모른다. 나는 세상 인심 좋을 줄 알고 소비를 갔더니 사비야 안 빌려주더라 이거야. 세상은 참 각박하다 이거야. 아까운 저 소비, 아까운 저 이 소비는 뭐냐면 개- 예, 쟁기야, 쟁기. 쟁기가 볕 햇볕이 비치니까 참 좋게 보인다.
어, 가시 엉긴 묵은 밭도 용이, 묵은 밭도 용이 이렇게 다 갈련만은 허당 반벽에, 예, 쓸데없는 반벽에 쓸데없이 어, 걸려 있구나. 충경, 봄 농사 거의 거다 뿌리쳐. 봄 농사 포기하자. 강호에 자연의 한 꿈을 꾼 지 오래려니 구복, 먹고 사는 것이 위로하여, 먹고 사는 것이 참, 어, 어, 구차하여, 어, 어집어 잊었다. 내가 잊었다. 천피기후, 저 이제 자연에 들어간 녹죽, 예, 대나무로 만든, 어, 이제, 예, 뭐죠? 푸른 대나무로 만든 어, 낚싯대를 가지고, 어, 아, 푸른 대나무가 많, 하도였어. 많기도 많다. 유비군자들, 낚싯대들, 낚싯대 하나 빌려줘라. 노하, 갈대 깊은 곳에 명월청풍, 요즘 명월청풍, 자연과 보시되어 임자 없는 풍월, 임자 없어. 왜? 이 자연은 세자, 세상 사람들은 임자 있는데 자연은 임자가 없어. 풍월강상에 절로절로 늙으리라. 난 그렇게 자연과 함께 살겠다. 뭐예요, 이 사람은? 사실은 그냥 자연 친화하려고 한 게 아니고 농사 짓고 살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결국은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산다는 거죠. 그래서 뭐야? 비니, 이걸 비니무원이라 그래요. 가난하지만 자연과 함께 살겠다가 이제 이 글의 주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내용을, 전체 내용을 다 어, 분석했죠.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일 번. 가다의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자, 가와 나는 화, 자, 자기 반성이 에, 드러나 있다. 뭐, 가, 아니, 어, 가다, 가와 나. 자기 반성이 아니죠. 뭐요? 이 자연에 와서 내가, 어, 나는 어, 이렇게 우리 조상들처럼 살겠다. 나도 마찬가지야. 무등산 너무 좋다. 이게 근데 무슨 자기 반성이에요? 아니죠. 가와 다는 화자의 지향하는 바가 나타난다. 가는 뭐예요? 어, 어, 이렇게 의지가 나왔죠. 나도 여기서 어지게 살다 죽으리. 다도 뭐예요? 늘 절로 절로 늙으리라. 다 나왔죠? 소망이 나왔죠? 답은 뭐야? 이 번이죠. 이 번. 여기 다른 거 한번 봅시다. 나와 다는 화자 현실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나고 있다. 자, 다는 아니죠. 뭘 만족해? 사람들한테 소도 못 빌려왔는데. 가와 다는 화자의 자신의 삶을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 어, 가는 뭐예요? 긍정적이죠. 나도 긍정적이고. 다만 조금 그렇죠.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다도 뭐예요? 자연 친화하겠다. 이런 얘기죠. 가, 다는 화자의 현실을 변화시키는 의지를 지니고 있다. 어, 현실을 변화시키는 의지는 음, 가나다에도 다 없습니다. 자, <clears throat> 가에 대한 해석을 적절치 않은 것, 틀린 걸 찾으래. 자, 봅시다. 거제도 둔덕고는 시인의 고향이라는데 그렇다면 이 시의 화자는 시인의 자신을 할 수 있, 그쵸? 예, 자기 고향이니까. 팔 대 나까지 살았다는 표현을 보면 거제도의 둔덕골 근원적 고향, 그쵸? 팔 대 조상들이니까. 행복된 바람이 한 번이나 불어왔던가는 물질적 여유를 누리지 못한 둔덕골 사람 살, 그치? 왕고부 때 왕고부 의연하게 살아가는 사람 모습을 보여주는 인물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쵸? 왜냐하면 가난해도 글 읽고 살고 있잖아.
큰 집 젊은 종손의 행동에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려는 화자의 의지를 드러냈다. 아, 타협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또, 뭐 도망갔지. 예, 세상과 타협하는 거, 세상과 타협한 거죠. 예, 그래서 이 번에 틀린 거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좀 쉬웠죠? 자, 밑줄 친 시어들 중 이미지 A의 산과 유사한 것은, 자, 여기 A에 나타난 사람은 어떤 거? 어떤 상황에서도 의연한 거죠. 의연한 거. 네, 의, 의연함을 얘기하죠. 그럼 그런 의연함을 나타내는 거. 이제 이 시, 이 시를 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죠. 자, 의연함을 나타내는 거 뭐냐? 우리는 모두 백두산에 올라, 올라가게 하라. 오로지 한 줄기 빛은 우리 백두산이여. 사랑이 넘쳐라. 온 산천 해가 쏟아. 우리만의 해가 솟는다. 이건 의연한 게 아니라 뭐죠? 백두산에 올라가라. 백두산 안에 도구예요. 도구. 거기서 뭐야? 빛을 보는 도구지 의연함 아닙니다. 그런 나에게 하나의 별을 하나 하늘의 별을 하나 주었다. 새벽이 오고 햇발이 치는 의연함이 아니라 이것은 뭐죠? 희망이죠. 그리웠던 순간들, 이 불빛, 어, 불빛은 뭐냐면 청색의 불빛은 뭐냐면 자기 정화, 자기 슬픔을 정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 뭐 예를 들어서 의연하거나 그런 건 아니죠. 산은 어, 노을 이글대는 저 하늘 밑에 오곡백과 머리 숙여 말이 없다. 거친 풀밭 어, 무망주는 뿌리 내려 말이 없다. 내가 밟은 이 들판은 비가 눈에도 의연, 언제나 누웠어. 그러니까 뭐 의연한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호텔의 들판을 거닐면서. 오 번 불기불기. 이거는 뭐냐면 김소월의 산인데 삼수갑산은 다시 이 고향을 얘기하는 고향. 다시 못 가는 고향. 그러니까 슬픈 고향을 얘기하죠. 그래서 A 의연함과 유사한 건 사 번이다. 요런 식이 이제 요런 식이 바로 뭐예요? 요런 식이 바로 이제 수능형 문제들이죠. 그러니까 그, 그 눈치만 채우면 돼. 아, 어떤 느낌이지? 이런 눈치만 채면 쉽게 답이 나오죠. 자, 사 번에 A, E 중 음, 보기에 밑줄 친 부분과 가장 관련이 깊은 진술은, 자, 의미상 양립할 수 없는 말을 함께 사용하는 진술. 이건 뭐예요? 모순이죠, 모순. 그죠? 모순. 어, 그래서 모순을 찾아보라 이거예요. 모순을. 아, 자, A, B, C, D를 봐야죠. 할아버지 살던 손, 손주가 살고, 뭐 이거는 모순이 아니죠. 그러나 끝내 이를 손발이 장기찬 달돌이 뱉어라. 이것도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있고, 콧대 높지 않아 키도 크지 않아 콧대 높지 않고 그냥 묘사하는 거고, 태어나면서 이미 위대한 죽음. 자, 태어난다 죽어요? 예, 이거는 모순이죠. 답은 사 번이 되겠네. 자, 오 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여기서 이제 에, 기역은 뭔지 봅시다. 기역은 한 구석에 비어 있는 곳. 항상 한 구석에 비어 있는 곳이 있어. 어, 항상 자기를 품어주는 거죠, 기역. 노와 깊은 곳에 자연이죠, 자연. 그래서 어, 기역은 화자가 반갑게 맞을 수 있는 곳이고 니은은 뭐야? 어, 즉 어, 풍류를 즐기고 싶은 곳이죠. 그래서 기역, 니은 모두 화자의 정서적 거리가 가까운 대상. 정서적 거리가 가까운 거죠. 그렇게 가고 싶은 곳이니까. 자, 어, 일시적인 존재 지속적 아니고 공허함 아니고 아니고 정서 가깝죠. 예, 답은 오 번. 자, 다에 대한 설명을 적절치 않은 것, 틀린 걸 찾으래요. 자, 이거 내용 파악하고 있는지 묻는 거예요. 화자는 생활 속에 어려움을 겪고, 맞죠? 어, 자기 직접 농사 지어야 되는데 농사도 못 짓고, 에이, 예, 봄 농사 때리치자. 자연물등 화자가 정서가 부각되고 있다. 네, 화자의 정서가 많이 부각되고 있죠. 그죠? 뭐, 벽보님도 좋으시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예요? 자연, 청풍명월 얘기하고 있죠. 화자는 세상 물정을 몰랐음을 자탄하고, 맞죠? 세정이 이렇게, 세상 인심이 이렇게 각박한 줄 몰랐다고 얘기했죠. 노동의 가치를 중시하는 인생관. 노동의 가치가 아니라 자연의, 자연 친화적인 인생관이죠. 자연과 동화되어 사람 처방이 드러나 있다. 예, 맞고. 답은, 그래서, 어, 이오사사오사입니다. 이오사사오사. 다 맞았네. 서은이가 다 맞았어. 서은이. 오, 그죠? 다른 사람은 뭐 다 이해하리라 믿고, 서은이에게 상품권을 하나 줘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누구야? 그 신지하고, 그, 누구지? 음, 그 친구 하나는 지금 선교 중이래요. 그래서 못 들어왔어요. 이해해 주시고. 자, 다음 주 금요일, 아, 이번 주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 아홉 시까지 모두 문제를 어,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올려놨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안녕.